목성은 태양계에서 태양을 중심으로 화성 다음으로 다섯 번째 궤도를 돌고 있는 가장 큰 행성입니다. 유달리 밝고 큰 행성이어서 태양계의 왕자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주피터라는 이름은 로마 신화 최고의 신으로 그리스 신화의 제우스에 해당합니다. 제우스는 신화에서 많은 아내를 두었듯이 목성은 많은 위성들을 거느리고 있는데 이 위성들의 이름은 제우스 아내의 이름들로부터 따왔습니다. 동양에서 목성의 명칭은 오행 중 하나인 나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목성은 지구에서 봤을 때 겉보기 등급이 마이너스 이 점 구사로 매우 밝아서 밤하늘에서 평균적으로 달과 금성 다음, 즉 세 번째로 밝은 천체에 해당합니다. 목성은 태양계 행성 중 가장 부피가 크고 무겁습니다. 목성의 질량은 태양의 천분의 일에 해당하는 태양계에서 태양 다음으로 큰 천체입니다. 목성은 가스형 행성이면서도 태양계의 나머지 모든 행성들을 합친 것보다도 무겁습니다. 심지어 태양계의 나머지 일곱 개 행성의 질량을 모두 다 합쳐도 목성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목성은 태양처럼 밀도가 낮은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성의 밀도는 그렇게 큰 부피에도 불구하고 지구의 약 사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목성이 조금만 더 큰 천체였더라면 목성의 내부에서 핵반응이 일어나 제이의 태양이 되었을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목성은 오래전 고대 천문학자들에 의해 발견되었을 만큼 인류에게 오랜 기간 알려진 행성으로 이 행성에 대한 인류의 관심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주 관측 기술이 발전하고 탐사 기술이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본격적인 목성의 탐사가 시작됩니다. 다음은 목성의 물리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성의 질량은 지구의 약 삼백십팔 배이며 부피는 지구의 천삼백이십일 배 정도입니다. 목성은 고체 상태의 표면이 없는 기체로 이루어진 가스형 행성이기 때문에 대기압이 일 기압인 지역을 기준으로 지름을 정하는데 적도 반지름은 지구의 약 십일 점 이 배로 칠만 천사백구십이 킬로미터이고 극 반지름은 지구의 십 점 오 배인 육만 육천팔백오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적도 반지름과 극 반지름이 큰 차이를 보이는 이유는 목성의 빠른 자전 속도 때문인데 약 열 시간 만에 한 바퀴씩 자전하기 때문입니다. 목성의 하루는 지구의 약 열 시간, 정확히 말하자면 구 점 구이오 시간입니다. 그 결과 원심력 때문에 적도 지역이 극지역보다 불룩해졌습니다.
다음은 목성의 대기입니다. 목성의 대기는 짙은 빛깔을 띠고 있으며 고도가 오천 킬로미터 이상에 이르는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 대기입니다. 대기층의 두께는 약 삼천 킬로미터이며 구름층의 두께는 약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목성의 대기는 대부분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외에 매우 적은 양의 메탄, 암모니아, 황화수소, 그리고 물과 같은 다른 화합물도 존재합니다. 다음은 목성의 온도입니다. 목성의 표면, 즉 구름 상단 부분의 온도는 약 섭씨 영하 백사십팔 도 정도 되며 목성은 태양에서 받는 열보다 더 많은 열을 방출하는데 이는 목성 내부에 열원이 있음을 제시해주고 그 열원은 행성이 형성될 때 행성 위에 붕괴되는 가스에서 방출되는 중력 에너지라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내부 구조입니다. 목성은 다른 거대 행성들과 같이 뚜렷한 고체 표면이 없으며 가장 깊숙한 내부에는 온도가 삼만 도로 추정되는 암석으로 이루어진 핵이 존재합니다. 그 핵 위로 액체 금속 수소가 있고 또 그 위로 비균질, 즉 헬륨이 작은 물방울 형태로 존재하는 지역과 수소 분자 지역, 그리고 대기가 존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목성의 질량은 지구의 약 삼백십팔 배이고 부피는 지구의 약 천사백 배나 되지만 태양의 밀도와 비슷한 목성의 밀도는 지구의 약 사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목성은 태양처럼 밀도가 낮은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목성의 내부 압력은 최고 천 기압 이상이며 일 기압인 지역에서는 온도가 약 백육십오 켈빈입니다. 목성 내부로 깊이 들어갈수록 일반적인 형태의 분자 수소는 압축되어 결합이 파괴되고 궤도 전자들이 원자 사이에 공유됩니다. 이는 금속의 형태와 매우 비슷하며 대표적으로 수소가 그러합니다. 수소의 이와 같은 상태는 실험실에서 기체의 충격파를 가하여 수천 켈빈의 온도와 수백만 기압의 압력을 만들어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목성의 대적점입니다. 목성 표면에서는 밝은 줄무늬, 어두운 줄무늬, 그리고 작고 큰 반점 등이 관측되는데 천육백오십오 년 프랑스의 천문학자 조반니 카시니는 목성 표면의 큰 반점을 최초로 발견했습니다. 이 거대한 구름의 소용돌이를 그 유명한 대적점 또는 대적반이라고 하며 그 크기는 지구 두세 개를 집어넣을 정도입니다. 겉에서 보기에는 보통의 소용돌이처럼 보이지만 대적점 내의 풍속은 초속 백 미터에 가까우며 매우 역동적입니다. 대적점은 목성 대기 중 남위 이십이 도에 위치한 고기압성 폭풍지대이며 주위의 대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순환합니다. 목성의 표면에서 적갈색을 띤 띠 또는 환한 줄무늬가 보이는데 거무스름한 줄무늬를 영어로 벨트, 그리고 밝은 줄무늬를 영어로 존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말로는 벨트를 띠, 존을 대라고 부릅니다.
띠와 대에서는 바람의 속도가 다르게 나타나며 이러한 줄무늬는 삼천 킬로미터 깊이까지 이어져 있으며 목성 중력장의 불균질성 때문에 그 깊이가 달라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적외선 관측 결과에 의하면 대는 띠보다 온도가 낮고 따라서 더 높은 상층에 위치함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대는 고압의 상승 영역이고 띠는 저압의 하강 영역임을 제시해줍니다. 목성의 구름층 두께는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이고 두껍고 낮은 층과 얇은 두 개의 구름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적점이 불그스름한 묘한 색을 띠는 이유는 목성 대기 내 물질이 태양의 자외선과 반응하여 톨린과 같은 유기화합물을 생성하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톨린이란 메탄과 에탄 같은 단순한 탄소 화합물에 태양의 자외선이나 우주선을 쬐어서 만들어지는 유기화합물의 총칭입니다. 또 여기서 우주선이란 우주에서 끊임없이 행성으로 내려오는 매우 높은 에너지의 입자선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입니다. 대적점에서는 막대한 양의 중력파와 음파가 생겨나며 이 파동들은 상승한 뒤 상층부 대기에서 부서지면서 열로 바뀝니다. 이 지구보다 더 큰 대적점은 그 크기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으며 앞으로 사라질 수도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과학자들도 있습니다. 다음은 목성의 궤도입니다. 목성은 태양으로부터 약 오 점 이 에이유, 즉 칠억 팔천만 킬로미터 떨어져서 태양을 돌고 있으며 공전 주기는 약 십일 년 십 개월 정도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지구가 태양을 십일 점 팔육 번, 거의 열두 번 공전할 때 목성은 한 번 공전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목성과 토성은 오 대 이 궤도 공명을 이루고 있는데, 즉 목성이 다섯 번 태양을 돌 때 토성은 두 번 공전합니다. 목성의 궤도 이심률은 영 점 영사팔입니다. 이 때문에 태양으로부터의 목성의 거리는 가장 가까울 때와 가장 멀 때가 대략 칠천오백만 킬로미터의 차이가 납니다. 다음은 목성의 자전입니다. 목성은 약 열 시간 만에, 정확히 구 점 구이오 시간 만에 스스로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전 속도는 태양계의 모든 행성들 중에서 가장 빠르며 그로 인해서 적도지방이 불룩한 타원체로 보이는 것입니다. 목성은 대부분 기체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에 따라 태양처럼 차등 자전을 합니다. 즉 적도에서 가장 빠르고 극지방에서 상대적으로 느린 자전을 합니다. 적도 부근에서는 아홉 시간 오십 분 주기로 자전을 하고 고위도에서는 아홉 시간 오십오 분 주기로 오 분 정도 차등 자전을 합니다. 그리고 자전축은 삼 도가량 기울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목성의 자기권입니다. 목성은 태양계 행성 중 가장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성의 자기장은 목성 내부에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금속성 수소가 소용돌이 운동을 일으킨 결과 생기는 맴돌이 전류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구의 경우 자기장의 원인이 철과 니켈로 이루어진 용융 상태의 핵이라고 하면 목성은 내부의 액체 금속 수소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지구의 자기장으로 인한 오로라 현상 같은 것도 목성에서도 관측됩니다.
목성의 강력한 자기권은 극지역에서 오로라를 만드는 역할을 하며 자외선 영역에서 뚜렷하게 보입니다. 지상에서의 전파 관측과 탐사선들의 관측 결과 목성의 자기장 크기는 목성의 지름보다 약 이백십 배 더 크고 태양보다 약 스물두 배 더 큽니다. 다음은 목성의 고리입니다. 목성은 희미한 고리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뿌연 형태의 고리와 중간의 주고리, 그리고 가장 바깥쪽에 얇고 희미한 고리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고리들은 목성 표면에서 약 이십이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리들의 구성물질은 적외선 관측을 통해 분석한 결과 토성의 고리에서 볼 수 있는 얼음과는 달리 작은 암석과 먼지 티끌로 밝혀졌습니다. 큰 고리는 목성의 위성인 아드라스테아와 메티스에서 방출된 물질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고리는 위성의 운석이 충돌할 때 발생하는 먼지에 의해 계속 채워지고 있습니다. 고리가 토성에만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으나 보이저 이 호가 목성에서 고리를 발견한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토성보다 목성이 더 가까이 있는데도 지금까지 목성의 고리를 발견하지 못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목성의 고리가 토성의 고리보다 얇고 밀도도 낮고 희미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목성의 위성입니다. 목성은 작은 태양계라 불리기도 하는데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과 소행성 등 여러 천체들이 도는 것처럼 목성 주위로 수많은 위성들이 돌고 있기 때문에 붙여진 별명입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목성의 위성 일흔아홉 개가 발견되었고 목성은 태양계에서 여든두 개를 보유한 토성 다음 두 번째로 많은 위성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목성의 위성 중 쉰세 개는 지름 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모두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부터 발견된 것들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잘 알려진 가장 큰 위성들 네 개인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그리고 칼리스토를 갈릴레이 위성이라고 합니다. 갈릴레이 위성 네 개는 지구에서 맑은 밤하늘의 쌍안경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큰 네 개의 위성을 제일 처음 찾아낸 사람은 이탈리아의 천문학자 갈릴레오 갈릴레이로 천육백십 년 자신이 만든 굴절 망원경을 통해 목성 근처에서 발견했습니다. 지구의 위성 달을 제외하고 발견된 최초의 위성들입니다. 꾸준한 관측을 통해 갈릴레이는 네 개의 천체들이 목성의 위성이라는 결론을 내렸고 이 위성들은 곧이어 독일의 천문학자이자 안드로메다 은하를 발견한 시몬 마리우스에 의해 각각의 이름들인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그리고 칼리스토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갈릴레이 위성 네 개 모두는 지름이 삼천백 킬로미터가 넘고 가장 큰 위성인 가니메데는 행성인 수성보다도 더 큽니다. 반면 목성의 다른 위성들은 대부분 지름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인 매우 작은 크기의 천체들입니다. 그리고 질량에 있어서도 네 개의 갈릴레이 위성 중 가장 가벼운 위성인 유로파조차도 다른 소위성들을 모두 합한 것보다 질량이 칠천 배나 더 큽니다. 목성의 위성들의 물리량과 성질 및 궤도 형태는 매우 다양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위성들의 궤도 모양은 완벽한 원이거나 또는 심하게 찌그러져서 돌고 있는 경우 등 매우 다양하며 많은 목성의 위성들이 목성의 자전 방향과 반대 방향의 궤도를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성들의 공전 주기는 빠르게는 일곱 시간부터 늦게는 이천오백 시간 이상입니다. 그리고 목성의 위성은 규칙 위성과 불규칙 위성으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규칙 위성입니다. 목성의 규칙 위성은 모두 순행운동을 하고 궤도가 원에 가까우며 다시 내위성군과 갈릴레이 위성 두 개의 군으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내위성군입니다. 네 개의 작은 위성으로 구성된 내위성군은 직경이 이백 킬로미터 미만으로 궤도 반경 이십만 킬로미터 이내의 위성이 목성으로부터 매우 가깝게 목성을 공전하고 있으며 궤도 경사각은 영 점 오 도 이내입니다. 내위성군을 아말테아 군이라고도 하는데 네 개의 위성 중 아말테아가 가장 크기 때문입니다. 아말테아군의 구성원들은 아말테아, 메티스, 아드라스테아, 그리고 테베입니다. 이 네 개의 위성 중 가장 안쪽에 메티스와 아드라스테아 두 위성은 공전주기가 목성의 자전주기보다 짧으며 메티스와 아드라스테아는 목성의 주고리를, 아말테아와 테베는 옅은 고리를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갈릴레이 위성입니다. 네 개의 갈릴레이 위성은 목성으로부터 사십만에서 이백만 킬로미터 떨어져서 공전하고 있고 이 네 개의 위성은 각각 태양계에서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로 큰 위성입니다. 태양계의 거대 위성 탑세븐은 크기 순서대로 가니메데, 토성의 위성 타이탄, 칼리스토, 이오, 지구의 위성 달, 유로파, 그리고 해왕성의 위성 트리톤입니다. 심지어 위성인 가니메데의 지름은 행성인 수성보다 크며 이 네 개의 갈릴레이 위성의 질량은 목성 위성들의 질량을 모두 합한 것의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다음은 불규칙 위성입니다. 불규칙 위성은 심하게 뒤틀려진 궤도를 돌며 크기가 규칙 위성들보다 작고 궤도 이심률도 더 큰 위성들입니다. 이 위성들은 장반경과 경사각 그리고 이심률 등이 비슷하고 물리적 성질 또한 거의 같다고 보면 됩니다. 목성의 중력에 의해 잡혀버린 소행성이 쪼개져서 생긴 위성들이라고 여겨집니다. 이 위성군들의 이름 역시 위성군에서 가장 크기가 큰 위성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먼저 히말리아 군입니다. 히말리아 군은 목성으로부터 천백만에서 천이백만 킬로미터 떨어져서 빽빽히 군집을 이룬 채 공전하고 있는 위성군입니다. 소행성대에서의 소행성이 부서져 생겼다고 추측되고 있으며 구성원들은 히말리아, 에르샤, 리시테아, 엘라라, 그리고 디아 등입니다. 다음은 카르메군입니다. 목성으로부터 평균 이천삼백사십만 킬로미터 떨어져서 궤도 경사각 평균 백육십오 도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위성들의 표면 색깔은 연한 빨간색으로 매우 균일하며 목성의 자전에 역행하여 공전하고 있는 위성군으로 칼레, 헤르세, 아이트네, 칼데네, 그리고 타이게테 등이 이 위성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아난케 위성군입니다. 이 위성군의 구성원들은 목성으로부터 평균 이천백이십칠만 킬로미터 떨어져서 돌고 있는 역행공전 위성군으로 궤도 경사각 평균 백사십구 도이며 위성들의 표면 색깔은 대부분 회색입니다. 텔크시노에, 유포리에, 헬리케, 그리고 유안테 등이 이 위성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파시파에군입니다. 파시파에군은 역시 역행 위성군으로 위성 표면의 색깔 또한 빨간색부터 회색까지 매우 다양하며 최외곽 위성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칼리로에, 유리도메, 코레, 킬레네 등이 이 위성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